선생님이 가난해서 마이크를 한 개밖에 준비를 못했어.
가난하다고요?
가난하다고요?
어, <laughs> 선생님이 형편이 어려워서 한 개밖에 준비 못해서 이렇게 이거 한 개로 같이 써야 돼.
아, 네.
근데 어떻게 학원을 차린 거죠?
그래서 그걸 빚내서 빚을 낼 수 있어, 은행에서.
아,
<laughs> 그리고 좀 특이하지, 우리 수업이 그림 그리는 거.
그림도 막 그리고 그걸 만화로도 막 표현하라고 할 때도 있고요.
어.
글로 바꾸는 게 너무 재밌어요.
아, 글로 바꾸는 거 원래 초등학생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글쓰기거든. 근데 글로 바꿨을 때 글이 좀 잘 써지나?
네.
네.
어, 어.
갑자기 막 그 막 생각이 엄청 많이 나면서 막 그 머릿속에 생각이 막 엄청나게 막 떠오르면서 막 글이 막 더 길게 써지는 게 막 더 신기하고 재밌고 그래요.
아, 그치. 어. 왜 이렇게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많아지는 걸까? 원래 글 쓸 때 아무 생각이 없는데.
그 그림으로 하니까 약간 그림으로 하면 약간 더 뭔가 재밌고 그리는 그런 게 뭐 더 재밌고 좋고.
어, 어, 어,
여기서 글쓰기 실력이 되게 많이 늘었거든요.
어,
그림으로 세세하게 그리면 그걸 또 글로 바꿔서 나타낼 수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글쓰기가 더 늘었거든요.
어, 어,
그걸 더 장기 기억으로 삼아서 친구들한테도 알려준 적이 있어요.
그 약간 선생님이 그 영상을 볼 때 그 그림 그려주잖아요. 그 그림을 같이 그리면서 하니까 이해도 더 잘 되고 그리고 그림을 간단간단한데 그림에 있는 뜻은 깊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 그림을 약간 쉽게 그리는데 그렇게 선생님처럼 그리는 법을 많이 알아가고 책 읽는 속도와 그 지문을 제가 잘 못 읽었거든요, 옛날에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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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아,
그래서 그 읽는 법도 일단 잘 터득하고 어떻게 읽어야지 잘 읽히고 더 재밌게 읽을 수 있는지를.
왜 이렇게 말을 잘하지? 그래서 뭐 영재 학급인가? 그거 합격했다 그러지 않았나?
네.
네.
어, 그치. 윤섭이가 어디 합격?
과학영재고 얘가 인문영재고.
과학영재? 그 인문영재?
네.
그 시험 어렵지 않았어? 문제?
문제는 말씀드릴 수가 없고 일단
어. 아, 그거 유출하면 안 되지. 어,
네, 그거
네.
어, 어.
유출함 그 안 돼가지고.
안 된다고 경찰서 가지, 맞아.
경찰서.
어, 어,
그냥 대충 딱 기밀스럽게 하나만 알려드리자면 원고지로 되어 있거든요.
어, 어, 어.
원고지로 다 서술을 했어요. 단답형은 딱 하나만 나오고. 그
다 서술 글쓰기야? 그러면은 아, 서술형 쓰는 거가 엄청 어려운 걸로 알고 있거든?
엄청 그 길게 써야 된대요.
아, 과학도 그러면 서술형이 있는 거야?
근데 문제가 한 20문제 정도 되고요.
응.
그 다음에 다 서술형이고요.
어.
그 문제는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 문제 그것만 잘 읽으면은 함정을 약간 약간씩 파놓는데 자기가 다 배운 거거든요.
아, 어,
근데 그건 과학영재는 살짝 그걸 더 어렵게 만들어서 다 이해하기 어렵게 그렇게 만들어서 살짝 심화?
어.
응용이 많이 나와요.
아, 그 내가 정리를 해보니까 그 영재 문제가 그냥 학교 교과 과정에서 나오는데 그거를 글로 이렇게 써야 되는 게 좀 어렵겠네. 그러니까 문제는 쉬운데 그걸 내가 표현을 해야 되는 게 글쓰기 실력이 조금 필요해서 그게 안 되면은 과학이나 수학을 잘해도 영재 학급에 떨어질 가능성이 있겠네.
필요해요.
이렇게 좀 풀어가지고 글을 쓰고 또 아무 글이나 쓰는 게 아니라 그 핵심이 좀 들어가는 그런 글을 썼겠네.
제가 뿌독 지문을 재밌어가지고 한번 쭉 다 읽었단 말이에요.
아, 그 수업 아닌데 그 전체를 다 읽은 거야?
네, 읽었단 말이에요.
뿌독 지문을? 어,
소크라테스가 나왔었거든요.
어.
근데 이번 문제에 그런 유형이 나왔었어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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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그걸 조금 더 쉽게 풀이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배경 지식이 되게 중요한 게 니네 영어학원도 다니잖아.
네,
그러면은 영어 지문을 이렇게 읽다 보면은 배경 지식이 있으면은 훨씬 독해가 잘 되는 거 아니야? 영어 같은 경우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죠? 그리고 영어에 뭐 역사나 세계사 이런 지문 나오지 않나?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아시아하고 뭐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 뭐 아프리카 요런 대륙이 좀 많이 나와요.
응. 어, 그치. 어, 어,
대륙상으로 많이 떠돌다 보니 뭐 일본은 어디 뭐가 유명하고 뭐 어디 유명하고 그거를 읽어서 지문으로 영어로 풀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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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그치, 어.
네.
근데 그게 한국어로 반영이 되면 여기 독해 수업과 거의 비슷해요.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가지고 뭐 배경 지식은 둘 다 쌓이는데 진도는 고래가 조금 더 빨라요.
그렇지.
왜냐면
왜냐,
독해도 마찬가지로 어려운 단어가 나오잖아요. 그 어려운 단어를 그냥 넘기지 말고 인터넷 사전이나 선생님께 물어봐서 한번.
어. 아, 그래서 맞아. 선생님 생각하는데 그 선생님이 잘 가르치는 것도 중요한데 마음을 좀 다독여주고 좀 칭찬해주고 이런 선생님이 더 좋지 않아? 막, 야, 뭐 빨리 해.
맞아. 근데 엄마가 그러는데 하얀 칭찬, 거짓말 칭찬 그런 거 같이 그 더 뭔가 자신감을 불어주려고 풍선에 바람을 넣는 것처럼 부르게 해주려고 그러려고 막 그 거짓말 칭찬을 막 해주거든요.
그리고, 어. 응.
막 조금 잘했는데 엄청 잘했다 해주고 그런 네.
아, 엄마가? 아, 그런 거 눈치채? 어, 어, 니네도 눈치채는구나.
솔직히 그런 거에 눈치를 안 챌 수가 없죠.
아, 그래. <laughs> 어,
근데 솔직히 그런 게 다 티가 나요.
어, 가짜 칭찬 팅하나.
왜냐면은
어, 어,
네.
진짜 칭찬 진짜 잘했다고 막 해주는데 가짜 칭찬은 이거를 좀 더 보완했으면 좋겠고 보완하는 게 더 많아요, 칭찬보다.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게 가짜 칭찬인지 진짜 칭찬인지는 알 수가 있죠.
아. 어, 그러면은 좋아하는 선생님은 뭐 진짜 칭찬할 땐 칭찬하고 지적할 때는 이런 것 좀 고쳐줘라 그런 게 지적하는 게 그냥 도움 되겠네.
지적해요.
그렇게.
네.
근데 막 기분 나쁘게 그런 거 있잖아. 막 비하하고 아유 막 이렇게 표정을 짓는다니 그런 거.
근데 그런 선생님을 만나면 엄마가 다 학원을 다 빼버리거나.
응. 그 어떻게 알아 그런 선생님인지 엄마가 CCTV를 아 니네가 가서 얘기를 하지.
네.
네, 얘기하고요.
어, 어, 어.
그 엄마가, 아니, 그 학원 선생님이 그냥 말해요.
아, <laughs> 그러면은 그,
그 스스로 뭔가 이 아이는 뭔가 그렇다.
어.
근데 엄마가 보기에 이 아이는 성공할 수 있을 아이인데 왜 이렇게 뭐라 하냐고 그러면 이 선생님 뭔가 이상한데 왜 이 아이 내 아이 뭐라 하지 막 그러면서 <laughs> 빼버리고 막
아,
어.
뭐라 하고.
야, 야, 영광이다. 고래 수업 지금 1년 넘게 안 빼고 <laughs> 다녔잖아.
네, 저 한 번도 안 빠졌던 것 같아요.
그치, 그러니까, 잘리고, <laughs> 그치. 우리, 선생님이 칭찬할 땐 칭찬하고, 지적할 때 기분 나쁘지 않게 지적해주고, 수업이 재밌고 그러니까, 아, 원래 막, 한 일주일 다니고 다 이렇게 컷 당할 수도 있었겠네.
네.
윤섭이 엄마한테 컷 당할 수도 있었는데.
아, 엄마는 약간 그런 거 판단하는 걸 잘하는 것 같아요.
어, 어,
뭔가 그 학원에서 많이 성장할 수 있으면 그 학원과 관련된 다른 학원들을 막 넣어주고, 그런 학원이 아니고, 그 지루하고 막 재미없게 해주는 학원들은 그냥 다 빼버리고.
어, 어, 맞아. 어. 그 재미없는 게 최악인 것 같아. 선생님도 일단은 공부가 왜 굳이 재미없을 이유는 없잖아. 공부 되게 재밌는 거잖아. 그러니까 재밌게 공부하는 게 세계사가 지금 중학교 2학년 교과 과정이라서 내용이 굉장히 어려워.
네. 너무 어렵.
근데 너무 어려운데 왜 초등 때 해야 되냐면은 영어 때문에. 영어 지문에 세계사 지문이 엄청 나오고 또 세계사에 뭐 산업혁명, 종교개혁, 뭐 르네상스 이런 게 나오거든. 이게 이제 배경 지식 때문에 초등학생은 해야 되고 중학교 2학년은 학교 시험 때문에 해야 되고. 근데 지금 미리 해두면은 배경 지식이 엄청
근데 아빠나 엄마도 되게 힘들었대요. 왜냐, 그때는 그런 학원이 없었고, 그래가지고 되게 되게 힘든 시간을 거쳐서 시험 성적 겨우겨우 넘어가지고 그 세계사는 다시 하기 싫다는데 그 자신이 그런 거에 공부 관심 있고 공부하려면은 지금 이때부터 세계사 안 시작하면 애들 못 따라.
음. 혼자 공부해야 되고. 어. 어.
아, 그럼 선생님 마지막으로 묻겠는데, 선생님 학원 시스템이 다른 데랑 좀 다르게 항상 선생님의 영상 강의를 보고 와서 수업을 하는 거잖아.
네.
근데 그게 약간 더 장점도 있고 왜냐면 일단 여기 와서 들으면 약간 그 뭔가 그 비대면 수업 같이 그 영상을 만들어 놓으면은 많이 만들잖아요, 미리.
그치? 어. 음, 음, 음.
근데 그런 걸 많이 미리 만들면 그 선생님도 시간을 아낄 수 있고 선생님도 시간을 아낄 수 있고 우리도 여기서 오는 것보다 그 미리 집에서 듣고 오는 게 더 시간 절약.
어, 내 걱정까지요. 어. 그래서 지금 선생님 수업이 원래는 대면 수업이랑 비대면 수업 두 개였는데 지금 비대면 수업이 훨씬 신청자들이 많아지고 있어. 왜냐하면 서울이나 경기도 지역은 여기를 못 오잖아. 비대면 수업이 될까 선생님도 이게 애들이 지루해서 못할 것 같은데 의외로 잘 따라오. 어, 음,
그 단점은 이건 잘라도 되는데요.
어.
단점을 말하자면 통신 문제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
핸드폰이나 그 기기에 멈추고 막 렉 걸리고 막 그러면 더 어려워지고 선생님 도움을 많이 못.
아, 렉 걸리고, 아, 그러나죠? 어. 근데 그 강의가 이제 뭐 역사 같은 경우는 한 30분 정도인데 지루하진 않지. 30분이 오래 시간이 이제 뭐 지루하다? 이런 생각은.
아니요, 금방 가요. 한 시간 수업이잖아요, 독해도.
어, 어,
근데 한 시간이 생각보다 빨리 가요.
어, 어, 음,
맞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윤섭이처럼 장점, 단점을 말하자면은 장점은 여기 대면 수업에서는 그 짧은 시간 안에 내가 진도도 나가야 되고 어느 정도 배경 지식도 쌓아야 되고 쌓을 게 되게 많잖아요.
어, 음, 음, 음.
그게 비대면은 지금 네, 그냥 하고 싶을 때 틈틈이 그냥 할 수가 있어요.
그냥 자기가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거지. 좀 좀 하고 싶을 때. 어, 틈틈이.
저는 어제도 했거든요.
어, 어. 강의 듣는 거, 어제. 어, 어, 어.
네, 강의 듣고 문제 풀고 했는데 그게 솔직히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저 같은 경우에는 대면 수업으로 더 설명을 잘 해주시니까 뭐 단점은
음, 음. 아까 윤서빈 통신 문제. <laughs> 그다음에 영희는
통신 문제지만 대면은 이제 자기가 모르는 걸 바로바로 질문을 해서 그 질문을 들을 수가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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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먼저 녹화를 해놓고 그 다음에 들려주시는 거니까 어려워요.
어, 어.
질문을 하기가. 근데
그치. 소통이 안 되지. 그 강의를 듣는 거는 막 물어보고 싶은데. 그치.
댓글을 남기자고 해도 보실 수도 있고 안 보실 수도 있으니까.
아, 나 봐. 근데 댓글 아무도 안 남기더라.
근데 거기
그래서 수시로 질문해도 되는데 아무도 어, 지금 그 카카오 검색에 책 먹는 고래 해가지고 뭐 궁금한 거 거기다 적으면은 실시간으로 24시간 다 모니터해서 답변 주고 있으니까 그 유튜브에다 댓글 달아도 되고 어, 다 상관은 없어.
얘도 들어왔어요? 근데
그러면은 소통 답변 다 해.
우리 못다한 이야기는 2부에 전용 스튜디오에서 제대로 한번 촬영을 해보자. 지금 선생님 가난해서 마이크가 지금 하나인데 한 3,000원짜리 잭을 못 사가지고 <laughs> 이거 하나로 왔다 갔다 좀 없어 보인다. 좀 근데 말을 너무 잘해서 아, 고마워 오늘. 아, 너무 이쁘네 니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이뻐.
솔직히 뜬금없이 그냥 방금 전에 생각해낸 건데 그냥 이렇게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뭔가 여기 목요일에 고래 선생님이 계시잖아요.
어, 어.
근데 그 선생님이 뭔가 되게 부러워 보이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뭔가 고래 선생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느낌도 들어요.
아, 어. 선생님 고래 수업이 이제 프랜차이즈로 확장이 될 거니까 나중에 니네가 지점 하나 해서 운영해봐. <laughs> 그러면 그리고 나중에 대학교 들어가서 아르바이트 하러 와서 하면 될 것 같아.
그럼 좋죠. <laughs>
선생님 수업을 너무 좋아해줘가지고 뿌듯하다. 응. 고래 수업 어떻게 알고 하게 된 거야?
제가 먼저 처음에 알게 된 계기는 인터넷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 엄마께서 갑자기 너 여기 해보지 않을래?
응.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다행히도 타임이 나서 거기 들어갔어요.
그 선생님 고래는 너무 싼 거 아니야? 7만 원인데?
그럼 올려요.
네.
올릴까 그냥?
네.
어.
10만 원 정도로 올려요.
10만 원 정도로?
그런데 그게 오히려 더 좋은 게 네, 솔직히 진짜 오히려 좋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고래 한국사는 싼 거죠, 솔직히.
어, 어,
근데 싼데 역사는 보고 그러니까 한국사 편지를 딱 보고 일기를 쓰잖아요.
어.
그 일기를 통해서 저 장기 기억으로 가고 그 다음에 공부를 좀 더 해서 문제를 푸는데 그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주는 부분이 있고.
고래 역사 그 강의 들었을 때 재밌어? 아, 근데 선생님 웃기게 하진 않는데 개그맨은 아니어가지고 안 웃긴데?
웃기던데.
어떤 게